안녕하세요. 프리미엄 ambient 전문 시공업체 에이비클 서울·경기지사입니다. 오늘 시공드린 차량은 팰리세이드 이십육 년형식 이십오 년 팔월 생산분 차량, 순정 없는 차량 입고되어 시공드렸습니다. 오늘 시공은 무손상 시공으로 도어 하네스, 메인 하네스, 그리고 플로어 하네스 모든 차량의 배선을 손상시키지 않고 시공 진행되었고요. 이렇게 차량 손상 없이 시공 받으시고 전기 전자적인 부분이 보증이 다 되어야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여러 가지 비교해서 시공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모듈과 함께 시공 들어갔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공드린 모-, 모듈은 V four 모듈 시공 드렸고요. 이제 기본 전면 센터, 그리고 도어 일 열, 이 열, 추가로 도어 일 열, 이 열에 라인 추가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 스피커 일 열, 이 열, 도어 포켓 일 열, 이 열, 풋등 일 열, 이 열 같이 시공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더 장착하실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블루투스 모듈 같이 추가 장착하시면 시공 후에 이제 원격지에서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 있는 혜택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순정 없는 차량이 어떻게 작동을 하고 순정 내비에는 순정 옵션이 생겼을지 대한 저희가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홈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여기 셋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차량, 라이트, 순정 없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에서 라이트 메뉴 들어가시면 실내 무드 조명 모드가 없는데요. 저희가 이제 실내 무드 조명 메뉴를 생성해 드렸고요. 들어가시면 순정과 동일하게 밝기 조절 다 가능하게 세팅되어 있고요. 색상 또한 순정 색상 컬러 그대로 이렇게 뜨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여기서 첫 번째는 이제 에이비클만의 무빙 멀티 컬러로 작동하게 되고요. 두 번째부터는 이 색상이 포함되어 있는 무빙 멀티 컬러로 해서 도어 쪽을 보시면 이제 멀티 컬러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색깔로 사용하실 때는 사용자 설정 들어가신 다음 이제 원하시는 색깔 선택하고 확인 눌러주시면 이렇게 모든 부위가 다 단색으로 동일한 색상으로 변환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능 설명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제 기본적으로 온도를 올렸을 때 빨간색으로 이렇게 무빙으로 표현되게 되고요. 온도를 내렸을 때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무빙으로 표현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후진을 넣었을 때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후진을 넣었을 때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명이 꺼지게 되고요. 그리고 파킹이나 드라이브에 놨을 때는 다시 서서히 켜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깜빡이 반응 모드도 있는데요. 브이포 모듈 같은 경우에는 안전기능이 여러 가지 포함되어 있어 이제 안전기능이 차량 안에 있는 안전기능이 작동할 때마다 이제 에이비클 무빙 멀티컬러로 설정해 놓고 이제 기능을 사용하시면 이렇게 다른 쪽은 멀티컬러로 나오면서 이제 기능적인 부분은 이렇게 빨간색 아니면 노란색 이런 식으로 안전기능이 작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깜빡이 모션 같은 경우에도 변경하고 싶으시면 블루투스 모듈 같이 시공 주시면 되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는 문 열림 반응 모드가 있는데요. 문 열림 반응 모드는 이제 에스이 모듈도 다 들어가는 기능이기 때문에 가성비 있게 시공하고 싶으실 때는 에스이 모듈로 하셔서 안전기능 빼고 이렇게 문 열림 반응 그리고 공조 반응만 사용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다른 부위 시공 다 전체 가능하고 이렇게 문 열림 반응까지도 다 가능한 에스이 모듈 시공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 열림 반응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 열린 쪽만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면서 반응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색상을 바꾸실 때도 문을 한쪽을 이렇게 열어놓고 이제 컬러 팔레트 눌러서 들어가신 다음에 원하시는 색상 설정하시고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전체적인 색상 바뀐 거 확인하신 다음에 문을 다시 닫아주시면 이제 색상이 세팅되어 이제 작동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릴 건데요. 이렇게 다른 색상 놓고 이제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직전 선택한 색상으로 변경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브이포 모듈에서는 드라이브 모드까지 들어가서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여기 세팅되어 있는 색상으로 드라이브 모드가 바뀌었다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는데요. 전면에서부터 일 열, 이 열까지 이어지면서 어떤 드라이브로, 드라이브 모드로 바뀌었는지 차량에서 운전석에서 손, 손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또 에이비클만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굿바이 세리머니.
이렇게 세레머니가 이 열에서부터 일 열 그리고 전면까지 이렇게 모아지는 형식이고요. 웰컴 세리머니 또한 이렇게 똑같이 진행되는 모습 보이실 텐데요. 이제 모션이나 색상 같은 경우 이제 바꾸시고 싶으시면 이것 또한 블루투스 모듈로 같이 시공하신 후에 모션 바꾸고 색상까지 바꿔주시면 이제 현대적인 분위기와 어울리는 모션도 있어가지고 이제 많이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어, 팰리세이드 이십오 년식 팔월 생산분 차량, 순정 없는 차량 이렇게 시공 영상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에이비클은 이제 그 같은 연식의 같은 모델 안에 순정 ambient가 있는 차량들은 다 순정 메뉴 활성화 다 시켜드릴 수가 있고요. 어, 그게 아닐 경우에도, 어, 이렇게 ambient를 시공을 못하는 게 아니라 저희가 또 유니버설 모듈이 따로 있어서 그렇게 또 따로 시공 가능하니, 어, 팰리세이드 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도 다 시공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차들이 들어왔을 때 저희 에이비클만의 또 무손상 시공을 요즘 저희가 설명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차량 손상 없이 시공 받으시고 전기 전자적인 부분이 보증이 다 되어야 마음이 편하실 겁니다. 그런 부분 걱정하지 않으시고 이제 ambient 시공 받고 싶고 이제 편안하게 이쁜 빛 보면서 이제 차량을 타고 싶으시면 저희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손상 시공 및 순정 없는 팰리세이드 차량 시공 영상이었는데요. 각 부분마다 어떻게 진행 가능한지도 다 설명 가능하오니 저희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